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드래곤볼 Z 카카로트 오랜만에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스토리를 다 아직 못 깼습니다. 지금 이제 마인부 편 초창기 어, 서브스토리 이런 거 클리어하다가 드디어 이제 어, 천하제일 무술대회 진행이 되면서 뭐 계왕신 이런 거 나오겠죠. 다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이죠. 오늘 사월 이십팔일 드디어 새로운 DLC downloadable 컨텐츠죠. 제가 이거 맨 처음에 게임 구매했을 때 애초에 제일 좋은 걸로 구매해놨기 때문에 시즌 패스 다 포함이 돼 있어요. 시즌 패스가. 그래서 가보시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새로운 각성, 전편, 비루스와 위스가 등장하고 신규 폼 체인지 추가. 이건 아마 갓이겠죠? 빨간머리? 여, 옆에 보시는 대로. 새로운 수행, 경험치 부여 아이템, 서브 스토리 추가돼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원래 이 드래곤볼 Z 카카로트 기본 저 줄거, 줄거리 있죠? 마인부까지 있는 거. 그런 거 클리어 안 하더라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즐길 수가 있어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메인 스토리 중단하고 전편을 시작하시겠습니까? 메인 스토리와는 시간축이 다르다. 현재 진행 상태에서 전환하여 플레이할 수 있다. 가보자! 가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더욱 강한 힘을 추구하며 수행에 전념하던 오공과 베지터. 그런 두 사람의 갑자기 もしもしもしもし 좋습니다.
もしもしもしもし、そこのお二方、聞こえてますよね。
위스.
実はあなたたちにと っても素敵なプレ ゼ ントを用 意したんですよ。
엄청 멋진 선물. 저도 이거 지금 처음 봅니다. 영상.
ほら、そろそろ目を開けてください。
이거 갓까지 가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ど、どこだ ここ。
아직 오공이 같은 경우는 레벨이 낮거든요.
誰 かに呼ばれた気がしたけど、でもなんでオラこんなとこにいるんだ？
지금 제가 기본 스토리에서는.
あ
좋습니다.
カカロット？
베지터까지 같이.
れ？ベジータ。
둘 다 갓으로 변할 수 있는 걸로 일단 알고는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もしかして おめえなん か オラ呼んだの？
어떻게 될지.
誰が貴様など呼ぶものか。貴様と同じく俺も誰かに呼び出されたんだ。
なんだ。
딱 봐도 비루스 성이죠?
そじゃ一 体誰が？
뒤에 배경이.
<laughs> 私ですよ。
오, 나왔습니다. 당연히 성우분들은 저 드래곤볼 슈퍼랑 같은 성우분이네요.
孫悟空さ ん、ベジー タさん。
위스나 위스.
え？誰だおめえ。
비루스도 똑같겠죠?
私の名前はウィス。ウィスさんとでも呼んでくだ さい。
파괴신의 보좌가 위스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あ、あ、ウィスさんだな。わかった。
이거는 완전 오리지널이죠, 사실.
バカめ、そんなこと今はどうでもいいだろう。
어, 드래곤볼 슈퍼에서는 이렇게 시작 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貴様、なぜ俺たちをこんな場所に呼び出した。なぜ俺たちの名前を知っている。貴様のような奴とは一度も会ったことないはずだぞ。
저러다 큰 코 다칩니다, 베지터. 위스가 얼마나 강한데.
<laughs> その通りです。ベジータさんの言う通り、こうして私たちが顔を合わせる のは初めてです。
야, 파괴신의 보좌관 간지.
ですが、そんなことは どうでもいい のですよ。
그러니까 이게 새벽에 오픈이 됐던데 그때는 아직 다운로드가 안 되더라고요.
どうでもいい だと？
근데 아침에 깨서 보니까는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돼 있어가지고 다행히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大切なのは、あ な た方二人がかなりの強さを持っているというこ と。
기존에 이미 결제를 해놨기 때문에 말이죠.
そして、もっと強くなりたいと思っていること。
추가 콘텐츠.
え？
念のため確認しますが、お二人とも強 くなること がとっても大 好 き ですよね。
설마 위스랑 한방 싸우나요 여기서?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은데.
ふん。サイヤ人が強さを求めるのは当然のことだ。
オラたちもっともっと強くなって、 いろんなや つと戦って みてえと思ってる。
그리고 이거 아까 보신 대로 원래 메인 스토리에서 넘어오지 않았습니까? 여기 있다가 메인 스토리로 바로 넘어가는 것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うんうん。それでは、あなたたちが強くなるのを私が手伝ってあげましょ う。
오, 강해지도록 제가 도와드리지요.
手伝ってって、それってオラたちと修行 してくれるっちゅうことか？
음, 맞아 맞아. 위스 정도면은 뭐
ええ。そのためにわざわざここに来てもらったのです。
완벽한 수행사인데?
二人にはこれからいくつかの課題を与えますから、それをクリアして いってください。
오, 몇 가지 과제. 그러면 갓이 될 수 있는 건가?
ちゃんとクリアしていけば、あなたた ちはそれはもうとってもパワーアップすることができますよ。
음, 파워업. 좋습니다.
ほんとかそれ。
にわかには信じがたいな。そもそもそんなことをしてお前に何の得がある。
私に得とか損とか関係ありませ んよ。
이해득실은 아무 상관없답니다.
重要なのはあなたが強くなりたいかどうか、ただそれだけなんです。
야, 사이어인들이 들었으면은, 들으면은 흥분 안 할 수가 없는 멘트네요. 자, 오늘도 커피 함께 하고 있는데 제 집 근처에 있는 커피 사왔습니다.
ふ ん。ならばさっき伝えた 通 りだ。サイヤ人が強さを求めるのは当然のこと。
よろしい。それでは修行を始めるとしましょ
맛있군요. 바로 수영 시작하죠. 뭐 한번 합니까?
う。 で すが、今回のことはいわ ば裏技のようなもの。
어떻게 되는 거지? 어? 변칙 기술. 음.
本当なら、こうしてここであなたと会 うことも おかしなことなんです。
하긴 그렇죠. 위스나 파괴신, 파괴신 비루스라든지 일반 인간이 만날 수는 없을 텐데 사실.
いいですか？そ このところはあまり深く考えないようにしてください。
뭐 추가 또 스토리가 계속 앞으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니까요.
いい ですね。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될지.
な、なんかよくわかんねえけん ど。わかった。
골프가 나올 수도 있겠고요. 버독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いいだろう。
기대가 됩니다.
強くなれるのであれ ば気になど せん。
이거 하고 빨리 저는 마인부 편을 끝내야겠어요. 영상 올리겠습니다.
お二人には期待していますよ。
무도회 시작하기 전까지 서브 스토리가 많아가지고 그거 깬다고 아직 메인 스토리는 못했거든요.
ぜひとも強くなって、ビルス 様の暇つぶしに付き合ってくださいね。
오바니가 레벨 육십일까지 아까 가신 거 보셨고.
ビルス様？
드디어 등장합니까?
お、おい、 今何と言った？
베지터는 알고 있나 보네요. 역시 원작처럼.
やってるね。
어, 역시 성우분 똑같습니다. 이거 그 자신의 집에 기르는 고양이를 모티브로 만든 비루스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캐릭터가. 아, 도와 등장했습니다. 파괴신 비루스.
おや、起きてらっしゃ ったん ですか？
야, 이거 썸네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ちょうどさっきね。
ビルス？
옛날에 어릴 때 한번 본 기억이 있죠? 베지터?
ビル。
<laughs> 기억 날듯 말듯 한 건가?
ビルス様だと？
いやあ、ベジータ王子、久しぶりだね。
아우, 베지터 왕자.
な、な、な、な、なぜあなたが？
ん？さっきウィスが言ってなかった？僕の暇つぶしに付き合ってほしいんだよね。
ひ、暇つぶしだと？ですか？
<laughs> 갑자기 존댓말로 바뀌기.
この頃ちょっと運動不足気味でさ、少し体を動かそうと思ったん だよ。
야, 개간지 둘이.
いつもならウィスに相手をしてもらうんだけど、たまには思考を変えるのもいいと思ってね。
は、はあ。
えっと、こいつは。
이 녀석.
おほん。
<laughs>
こちらは破壊神のビルス様。宇宙一強い破壊の神様です。
파괴신 나왔습니다. 파괴신.
は、破壊の神？
その通り、とっても強いんだよ、僕は。
本当かよ。
오, 설마 싸우는 거 아니겠죠?
じゃあさ、オラと試合してくれよ。その破壊神 の力っちゅ うのを見てみて。
베지터 놀랬습니다. 베지터 지금.
ば、バカ野郎！なんてことを！
<laughs> 怖いもの知らずですね。
저 근데 위스가 신고 있는 신발 아무리 봐도 인조인간 십구 호 신발인데.
僕を 前にそんなこと口にできるなんてね、面白いじゃないか。
정은이, 정은이 신발.
まあ僕はその辺で昼寝してるから、戦いたくなったらいつでもどうぞ。もっとも今の君程度じゃ僕は満足しない。
이게 수련을 하는 것 같은데, 자, 궁금한 거는 제가 레벨이 역시 낮지 않습니까?
ウィスにしっかり 鍛えてもらって挑むことをおすすめ するよ。じゃないとあっさり消してしま うかもしれない からね。
마인부편을 다 클리어를 안 했으니까 아직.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든 건지 궁금해요 지금.
そんなに強えん か、ビルス様。
어느 정도 돼야지 다 깰 수 있는지 궁금하고, 음, 서브스토리도 나온다던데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하고요 지금.
まあそんなわけで精一杯励むことだね。ウィス、あとは頼んだよ。
나머지는 알아서 해라. 또 자러 갑니까?
さて、これで今のあなた方の状況はよくお分かりになった でしょう。
뭐 이해가 아주 잘 됐습니다.
ビルス様のためにどんどん強くなってくださいね。
強くなったらビルス様と戦えるんか。
와꾸와꾸 나옵니까?
オラワクワクしてきたぞ。
나왔습니다. 와꾸와꾸. 두근두근.
くそったれ。強くなるのはいいが、それが奴のためだとは複雑な気分だ。
<laughs> さあ、それでは 早速修行を始めるとしましょう か。
오, 수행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 건지 궁금하네요. 어떻게 될지 과연. 한번 싸우나요 설마?
おの おの準備が整った ら私に声をかけてください。
어, 준비가 끝나면 말을 걸어주세요. 지금 요리 같은 거 많이 매겨놓은 상태거든요?
よし、一丁やってみっか。
있죠, 야뜨미까 나왔고요. 오, 여기서 바로, 오, 뭡니까 이거? 다운로드 컨텐츠에 대해서 대폭 강화할 수 있습니다. 수행 거듭하면 미지에포. 이게 아마 가시겠죠, 빨간머리. 서로고 베지터에게는 각자 시나리오가 존재. 강화하고 싶은 캐릭터 플레이. 오, 재밌네요. 그 일단 저는 캐릭터를 베지터로 할까? 베지터 있구나 이미. 필살기 트리 같은 게 다 돼 있나요 지금? 마음가짐 아직 레벨 낮아요 지금. 마인부 편이 다 안 돼가지고. 오케이, 이대로 한번 가보고요. 파티 편성. 음, 변경 불가. 베지터로 바꿀 수 있죠 이거. 가보자 한번. 오케이. 오케이, 베지터 나왔고, 이거 오, 여기가 비루스성인 것 같은데 어, 따로 뭐 월드 맵 같은 건 없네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날아볼까 한번? 볼까요 한번? 보면은 오, 여기는 이제 수련할 수 있는 데고, 이건 에이치피 회복 가능한 데고요. 가볼까요? 오, 그래도 뭐 아이템들이 있네요 곧잘. 뭐 이런 건 다 원래 맵대로 같은 것 같고, 딱히 뭐 동물이 있다거나 그런 것 같진 않죠? 보면은 야, 멋있게 지금 만들어놨네요. 그 일러는 연출은 연출해야 됩니까? 오, 아까 이게 여기고, 비루스가 아까 낮잠 자러 갔는데 자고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지금 보면은 덤벼라 쿨쿨, 여기도 수련이 가능한 건가요? 보면은
何の用だ。
설마 나랑 싸우고 싶다던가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겠지.
もしかし て
파괴신에게 도전. 비루스와 반복해서 싸울 수 있다. 매우 고난, 고난도. 야, 추천 레벨 이백오십. 이거면 될 리가 없겠네요. 오, 극신수, 초극 이런 아이템을 주는군요. 아마도 뭐 좋은 아이템이 틀림없습니다.
貴様、用が本当なら。
오케이, 그 다음에 위스한테 말을 걸어볼까요? 그 전에 한번 또 보면은 저기 뭐 이상한 게 아까 있었는데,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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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뭐지? 조사하기. 빛의 기둥 조사하면 메인 스토리로 돌아. 아, 이게 그거군요. 이걸로 이제 메인 스토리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얘기 같습니다. 입수한 아이템이나 레벨을 인계해서 플레이. 어, 좋네요. 아직 안 돌아가고. 그러면은 바로 위스한테 가볼까요? 저 뭐 아이템 파는 친구도 있네. 예언, 예언 그 물고기 아닙니까? 맞는 것 같은데. 어, 맞네요. 예언 어. 와, 돈 주면은 준다고. 뭐 별 차이는 없어 보이고 원래 거랑. 이게 제가 레벨이 낮은데 어느 정도까지 수련이 가능한지 보고 싶거든요. 일단 한번 봅시다. 위스랑 진행하는 것 같은데.
よろしいですか？
수행 시작. 점점 어려워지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더 파워업 할 수 있는 좋은 것 드릴 테니 기대하셨습니다.
さあ、頑張
오케이. 수행 대공개. 레벨이 있나요? 오, 오케이. battle 조건과 챌린지 조건 존재하는 battle. battle 조건 캐릭터에 영향 끼치는 효과. 조건 내용에 따라 전투 방식 바꿔가며 효율적으로 싸워봅시다. 플레이어의 행동과 연계된 과제. 과제 달성하면 보수, 보수를 획득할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도전. 일시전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다. 오케이. 오, 이것도 초급 레벨 오면은 뭐 추천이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필살기로 격파, 격투 필살기, 기공 필살기. 한번 보자 한번. 오, 바로 갑니까?
さあ、全力で攻めてきてください。
어? 너무 낮아가지고 레벨이
攻 撃の後は最も隙が生まれやすい一瞬。 攻撃後の姿勢や視線には十 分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
바로 끝난 건가? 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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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방인데? 레벨 오라 그런가? 이거는 그러면 기공 필살기로 삼 회 데미지 주기 이거 어떻게 주죠? 레벨 낮아가지고 아, 그 안 될 것 같은데. 신수 메인 메뉴의 아이템 메뉴를 통해 원하는 캐릭터 사용하면 경험치, 오케이, 경험치 얻을 수 있다는 것 같고요.
ふむ。
何？
ご安心を。これまでやってもらったの今のあなたは、次は私と、もちろん。
워밍업.
ち。
あなたがいいならすぐに。
오, 바로 갑니까? 오, 위스 메달 좋네요. 이거는 이제 아까 보신 대로 메인 스토리랑 연계가 되는 소울 엠블럼이기 때문에 한계 돌파 수행에서는 폼 체인지 습득할 수 있다. 새로운 수행이 해방됩니다. 클리어 보수인 폼 체인지 이미 습득하면 대신 다른 보수 습득. 삼십오 초사 여인. 이거를 한번 해볼까요? 그 전에 일단 저 위스의 그 커뮤니티 가가지고
おや、そうです。
소울 엠블럼 좀 보고 싶은데. 자, 금색을 많이 만들어 놨거든요. 은색이랑. 자, 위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이게? 야, 뭐 이미 꽉 차있네. 신 쪽으로 가는 게 낫겠죠 아무래도. 음, 세팅을 신 쪽으로 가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은데 애매하네요. 아니면은 수련으로 갈까요? 수련으로? 오케이, 수련으로 갑시다. 위스는 나중에 레벨 올려줘도 되고요. 오케이, 그 다음 가고요.
いいぞ。俺は。
さて、修行 を再 開しましょうか。
수행 재개. 한계 돌파 해볼까요 한번? 레벨 삼십오 정도니까 되겠죠? 초사 여인 좀 더 강해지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초사 여인이. 가보자.
さあ、 全力で攻めてきてください。
변신을 먼저 하고.
私を倒すくらいの気持ちで来ないと修行を終えることはできませんよ。
오, 강력한데요?
ふん。それがお 望みならやってやろう。
레벨 차이가 나니까 아직까지 할 수 있는 분위기.
いきますよ。攻撃の後は最も隙が生まれやすい一瞬。
오호,
攻撃後の姿勢や視線には十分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
대간지 위스
それをおろそかにしてしまえば、どんな達人も負けてしまいます。
화계 교환공
もっとも、達人とはそれができているから達人なわ けです が、あるから言っているんですよ。
좋습니다. 와우, 위스의 이게 필살기가 너무 멋있네요. 오, 뭐야 이거. 다코야키 먹은 것 같은데.
少しだけ遊んで差 し上げ、こんなのはどうでしょう。
화계 초곡. 와, 뭐야 이거. 어디 피해, 피해야 될 것 같은데. 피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 자동으로 터지는군요. 나도 한번 쏘자. 야리코!
よくできました。
오케이.
今回の修行は これで終了 です。
이렇게 되면 초사이어인이 강화가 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奴が余裕しゃくしゃ くなのは気 に食わんが。
오, 경험치 보소 엄청 주네. 레벨도 좋고요.
いい感じですよ、ベジータさ ん。
이걸 하다 보면 각까지 가겠군요.
ふん、この程度、俺はさら に強くなってみ せるぞ。
아, 재밌게 만들었어요 진짜. 서스토리 나온다는데 그것도 궁금하네. 어, 이것도 약간 레전드가 생각나는 것 같긴 한데. 오! 강화가 된 겁니까?
이게 오공과 베지터가 따로 있다는 얘기였죠. 아까 보니까 이것도 오공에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그냥 변신할 수 있다는 얘기군요.
スー パーサ イヤ人か。
뭐 기존에 있는 초사이언이 뭐 그쵸.
それなら 随分前に会得しているぞ。
おや、そうでしたか。
아, 그렇군요. 이게 그 얘기군요.
ならばこちらを差し上げる ことにしま し ょう。
그러니까 레벨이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초사이어인 베지터 아직 습득 못하신 상태일 거니까, 저는 다만 레벨이 이미 한 육십 좀 되니까 마인부 편까지 가서 갔기 때문에 초사이어인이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미 될 수 있으니까 아까 설명 적혀있던 대로 딴 아이템을 주는군요. 오, 극신수 두 개 좋습니다. 두 개짜리 열 개.
これは。
おほほ、さて。
자, 칠십오는 안 되겠죠? 초사이어인 이까지 이미 돼 있는 상태긴 한데 레벨이 부족하니까 안 될 것 같고, 레벨이 사십구밖에 안 되네 베지터.
おや、そうです。
이거 한번 아이템 매겨볼까요?
いいぞ。俺は強くなっている。
아이템에서
そうだ。俺こそがナンバーワンだ。
선수 말고 이건가요? 어디로 가야 되지? 선물 받은 거로 가야 되나? 아닌데. 어, 아까 그게 어디에 있는 거죠? 거의 다 이거는, 이거는 요리라 가지고, 어, 어, 여기 있네요. 극신수 레벨 칠만 오천 꽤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이거는 오천 한번 써볼까요? 칠만 오천 정도면, 야, 이렇게 나와, 나와 주는군요. 오케이, 쓰고, 그 다음에 극신수 말고 그냥 신수 쓰면은 너무 시간 납니다. 극신수로 가보자. 오십까지 키워주겠습니다. 오, 오케이. 레벨업이 쭉쭉쭉 올라가네요. 아직 레벨이 낮기 때문에 역시나 만약에 마인부편까지 다 클리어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금방금방 이게 또 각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게 안 되는 게 아쉽습니다 지금은. <laughs> 자동차. 자동차가 이거 그러고 보니까 업데이트 돼가지고 배경화면으로 또, 배경화면 아니고 배경음악을 틀 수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업데이트 돼가지고 한번 봅시다. 하고 이거, 이게 변경이 안 되네? 아무튼 다 내리자 그냥. 어, 이걸로 변할 수 있군요, 음악이. 야, 이렇게 음악도 변신이 가능하다는 거, 변경이 가능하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 싶었고요. 오케이, 다시 비루스 가봅시다. 이번에 업데이트 된 게 많아요.
さて、修行を再 開 しましょう か。
자, 이번 한 개 돌판 안 되니까 이번 한번 더 해봅시다. 이거 하다 보면은 삼십 콤보 이상 도달, 이 분 이내로 격파, 스턴 중에 삼십 회 데미지. 근데 레벨이 너무 차이가 나가지고 이런 거는 뭐 금방금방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さて、今回の修行でどこまで強くなれますか。
비크방 어택!
楽しみですね。
비크방 어택! 할 것도 없겠다.
攻撃の 後は最も隙が生まれやすい一瞬。
가자 그냥. 오!
攻 撃後の 姿勢や視線には十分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
어, 저 위에 battle 조건이 적혀 있군요. 좋습니다. 자, 이 분 내내 격파했기 때문에 좋고요.
やる じゃないですか。
야, 경험치 올려주는 저 아이템은 좋네요. 아까 비루스한테 가려면은 뭐 거의 이백오십까지 올려야 되기 때문에 어렵다는 점. 이번에 이거 한번 해야겠다.
Heat Up 일 회 발동 한번 발동시켜야겠네요. Heat Up 변신을 하고요.
私を倒すくらいの気持ちで来ないと修行を終えることはで きませんよ。
Heat Up
それそれそ
Heat Up 하고 필살기 한번 써야겠네. 이거 피하고요. 한번 빅뱅 어택을 한번 쓸까요?
れ。いきますよ。
오, 뭐야 이거? 야, 엄청난 필살기. 위스 때리다가 빅방 어택! 뭐 피한 것 같은데?
いきますよ。
빅뱅 어택? 저도 피할 수 있고요. 오! 대간지 비루스. 비루스가 아니고 위스, 죄송합니다. 위스. 그 다음에 빅, 빅방!
攻撃の 後は最も隙が生まれやすい一瞬。
어, 죄송합니다. 이거는 파이널 플래시구나. 죄송합니다. 파이널 플래시!
攻撃後の姿 勢や視線には十分に気をつけてく だ さい。
어, 파괴의 조곡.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오케이, 피했고요. 오케이. 기조 모으고. 기조 모으고. 오케이, 갑시다.
いきますよ。
파괴의 소곡. dokkan battle에도 있는 그죠?
いき、なるほど。 これならば。
피해, 피해, 피해. 이 정도로 해놓고 빨리 마인부표를 깨면서 레벨을 많이 올려야겠네. 오, 개간지! 무의식! 무의식으로 피하는 거, 위스. 와, 개간지입니다. 그방! 오케이, 빅뱅 어택 이렇게 셉니다.
うん。少しだけ遊んで差し上げ。 おお、こんなのはどうでしょう。
야, 조금만 잠시 놀아드리죠. 피하는 게 장, 장땡인 것 같아요. 어, 가자! 아까 위스가 피하는 게 너무 멋있네요. 가자!
よくできました。
오케이.
今回の修行 はこれで終了で す。
그러니까 이미 메인 스토리를 다 깨신 분들 같은 경우는 금방 갓으로 변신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오케이. 하나 컴플리트. 그 이렇게 해서 이제 저 아이템 얻음으로써 레벨을 금방 가능하다는 거니까 슈퍼급 칠십은 안 될 텐데. 이렇게 하면서 가면은 갓까지 변신할 수 있다는 것 같습니다.
復習はこの程度でいいです。
아직까지 메인 스토리밖에, 메인 스토리를 해야 됩니까? 서브 스토리가 나온 것 같진 않죠. 어, 이렇게 하다가 뭐 갓 변한 다음에 아마 또 다른 스토리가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 정도로 해보겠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가면은 메인 스토리로 간다는 것이겠죠? 거기다가 그 아이템 이런 게 다 지금 연계가 된다고 하니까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까 아마 오바니가 또 나오겠죠? 무도회장 제가 앞에서 일로 넘어왔으니까 보면은 그렇단 얘기 같아요. 야, 이거 빨리빨리 깨고 레벨 많이 올려야겠는데. 어, 그렇죠. 다시 돌아왔죠.
父さん、僕って 気づかないかもな。
어, 요리 효과 아직 지, 진행이, 진행이 되고 있고, 아이템 가보면은 있겠죠?
髪を伸ばしたクリリンさんとかもね。
어디 갔습니까? 아, 있네요. 자, 야, 이거는 뭐 이십오만이나 올라가니까 뭐 오만한테 매길 건 없을 것 같고, 나중에 이거 하다가 뭐 베지터나 오공이, 오공이한테 좀 매겨줘야겠네요, 나중에. 그래야 좀 비루스 위스랑 놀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역시나 메인 스토리 이미 깨신 분들, 즉 레벨이 이미 꽤 높으신 분들은 저거 제가 방금 한 거 따다닥 깨시면서 아마 갓까지 변하고 그 다음에 서브 스토리가 열리지 않을까, 이런 추측을 해봅니다. 저는 빨리 이거 마인부 스토리를 깨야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알람 표시까지 많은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고, 뽑기 하신 분들 돗칸배틀 같은 경우 어, 최소한의 용속, 레전드 같은 경우 최소한의 시간의 결정으로 게이드 보시기 바라고, 저는 물론 나있고 또 다른 카카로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인부편 조만간 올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